99Bitcoins 유튜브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트럼프 코인에 대한 업데이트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현재 트럼프 코인은 약 5% 상승 중입니다. 하지만 시장은 전체적으로 2% 하락, 공포와 탐욕 지수는 다시 공포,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가격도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트럼프 코인은 상승세라는 것이죠. 현재 7.37달러에 거래 중이며 오늘 한때 7.7달러까지 상승했었습니다. 이제 트럼프 코인이 다시 반등하는 걸까요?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해주시고 암호화폐 소식을 확인해보세요. 먼저 채널의 파트너 베스트월렛을 보겠습니다. 베스트월렛은 신원인증이나 KYC 없이 계정을 만들 수 있는 익명 암호화폐 지갑입니다. 구글 플레이와 애플 앱스토어에서 다운로드할 수 있습니다. 관심 있으시다면 아래 링크를 참고해보세요. 미중 휴전으로 트럼프 코인 20달러 주시, 그러나 3,500만 개 물량 해제가 다가온다 는 기사입니다. 트럼프 코인은 지난 1월 73달러까지 폭등했지만 유틸리티 부족과 지속적인 물량 해제로 인해 가격이 한 자릿수로 하락했습니다. 현재 트럼프 코인은 일주일 동안 29% 상승하며 다시 반등세를 보이고 있지만 3,500만 개에 달하는 토큰 해제 물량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기에 토큰 물량 해제 리스트들이 나와 있네요. 현재로서는 밈코인이 단기적인 상승 돌파 구간에 있지만 시장 분석가들은 향후 예정된 추가 트럼프 코인 물량 해제 일정에 대해 경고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분석가 콜린 우에 따르면 이번 주 유통량 대비 가장 큰 규모의 선형 토큰 해제는 바로 트럼프 코인으로 총 489만 개의 토큰이 추가 유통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우선 선형 토큰 해제는 절벽형 해제만큼 단기 가격 흐름에 큰 충격을 주지는 않지만 일주일 만에 전체 유통량의 2.45%가 풀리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인플레이션은 피할 수 없습니다. 이러한 토큰 방출은 단기적인 매도세를 유발할 수 있지만 고래들의 지속적인 매수세가 받쳐준다면 그 영향을 상쇄할 수도 있겠습니다. 트럼프 코인이 마지막으로 20달러를 기록한 것은 지난 2월이었으며 그 이후에도 여러 차례 두 자릿수를 회복하려는 시도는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트럼프 코인은 여전히 강력한 거래량으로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화요일 하루 거래량만 약 20억 달러에 육박했습니다. 시가총액은 13억 8천만 달러로 전세계 밈코인 순위 6위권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는 퍼지펭귄, 봉크 등 블루칩 밈코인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수준입니다. 잠시 비트코인 하이퍼를 보겠습니다. 이 코인은 비트코인의 레이어 2 기술을 도입한다고 하는데요. 가장 빠른 비트코인 L2 체인, 비트코인을 위한 확장성과 속도가 온다. 비트코인 하이퍼는 빠르고 저렴한 비트코인 transaction, 비트코인 결제, 밈코인, 그리고 DApp의 잠재력을 해방합니다. 현재 2,510만 달러 이상을 모금했으며 14시간 후 다음 가격 인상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설명란의 링크를 참고해보세요. 카드나 암호화폐로 웹사이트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다시 트럼프 코인 이야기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트럼프 코인 관련 기사들이 보이며 트럼프 코인에 대한 전망을 말하는 게시물도 있습니다. 8달러 이상을 안정적으로 유지한다면 다시 한번 큰 폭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등등 낙관적인 내용이네요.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물론 이 영상은 재정적인 조언이 아니며 이 채널에서 소개하는 암호화폐에 투자한 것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반드시 스스로 조사하고 신중하게 판단하세요. 그럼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